지금 이분은 지금 팔을 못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몇 군데 지금 문제가 되는 데를 하고 있는데 사실 가장 안 좋은 자리 여기예요. 시커멓죠, 아주. 딴 데는 그렇게 시커멓지가 않은데 여기는 아주 시커매요, 이렇게. 여기가 지금 문제가 좀 많이 심각하고 또 50개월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런 건데 여기에 석회가 많이 껴서 그런 거예요, 이게. 많이 사용한 것도 있지만 지금 염증도 있어요. 그래서 앞에 여기 보시면은 오부돌기 혈이라는데 여기하고, 예, 여기하고 뒤에, 네, 여기 지금 여기도 문제가 있거든요. 이 자리도. 네, 여기 대추혈을 풀어주지 않으면은 좋아지지 않습니다. 같이 풀어야 돼. 이렇게 이쪽 팔을 못 올리십니다. 지금 제 여기 이제 해결을 해드릴게요. 생피가 아닙니다. 이건 어혈이라는 이제 죽어있는 거에 가까운 피인데 염증이에요. 예, 좀 잘 나왔어요. 예, 많이 좋아하실 거예요. 예. 오케이, 마무리할게요. 자, 끝났습니다. 좀 팔 한번 들어보세요. 좀 올라가나요?
네, 올라갑니다.
오케이. 너무 많이 올라갔어.
오, 예,
예. 예. 뒤로 한번 들어보세요. 뒤로. 자, 올려보세요. 이렇게.
네.
어때요?
많이 좋아졌어요.
아, 그래요?
네.
처음에 보다 10개 중에 몇 개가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한 8개 정도요.
8개요?
네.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거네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